这位是我们当家德首法师。
아미타불.
덕수 스님입니다.
네.
그럼 같이 아미타불 하면 되겠어요.
네, 아미타불.
他法师是吧？这样，这过来，
같이.
请坐，请坐。阿弥陀佛。啊，大家请坐，请坐。
德首法师是我们的监院首座，也是我们佛学院的院长。
예, 우리 덕수 스님은요, 여기 불학원의 원장, 방장 스님의 상좌 스님, 동림사의 감원 스님입니다.
你来个这么啊，那个啊，这个今天的话也是因缘殊胜啊，正好是观音菩萨的圣诞。
네, 우리 두 큰 스님 모시고 여러분들이 동림사 오셨는데 맨바로 오늘의 특별한 날에 오셨습니다. 관세음보살님이 탄신절입니다.
네, 네,
啊，非常的吉祥啊，这个缘起的话非 常吉祥。
예, 아주 좋은 날입니다.
네.
여러분들의 많은 박수를 받고 가시라고요.
감사합니다.
哎，好，谢谢。嗯，
이제 마셔도 되는 거예요?
现在我们可以喝吗？
哎，哎，行行行行。
자, 차 한잔 드세요. 인도에서 건너왔고, 그리고 한국 불교는 중국에서 건너갔고, 다시 한국에서 일본으로 건너갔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인상 깊은 것은 고려 대장경에 대해서 아주 인상 깊습니다.
아,
박수.
嗯，天下一家啊。
네, 그리고 저희들 놓고 보시면요. 이제 금방 스님도 말씀했지만 일부를 제자로서 나라에 제한되시면 안 돼. 저희들은 하나의 지구촌이고 하나의 우주가 바로 다 저희들이 보면 정토세계입니다.
그대로 일불 제자다.
这个长老，你看这个，出家都70多年，然后现在这个还这个身体这么好， <laughs> 这个你们要好好的护持，然后就是我们双方呢加强进一步的这种交流跟沟通，嗯。
네, 금방 우리 스님께서 70년 출가하셨다고 예, 이야기 들었는데 아주 스님도 몸이 얼마나 건강합니까? 그렇죠? 열심히 기도하고 수행하시면 우리 스님처럼 바로 몸이 다 건강하게 될 겁니다. 정토종의 발원지로서 주로는 정토신앙을 합니다. 주로는 정토오경하고 염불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在历史上，整个这个法脉啊，就是虽然说就是会有这种兴盛跟这个衰落的这种差别，但是整个的法脉没有断绝啊。
예, 그리고 동림사는 역사상으로 내려오면서 흥쇄 시기하고 저희들이 그 퇴약 시기를 거쳐왔지만 그 법맥이 끊기지 않고 지금까지 내려오고 있습니다.
特别是这个文革之后啊，就是宗教政策恢复啊，这个我们的国一上人就把这个寺院就是建起来，然后的话就是他发愿要建这个阿弥陀佛铜像啊。
네. 그리고 문화혁명 이후로 종교 정책이 실행하면서 그때 동림사 방장스님으로 계신 과일 스님이라고 계시거든요. 과일 스님이 바로 서원을 세워서 동림사를 회복하고 독림대불을 지으려고 서원을 세웠습니다.
这个他这个发了愿之后，他是这个94年吧，是94年还是93？94年，94年春节，就是举行了一个法会，就是四众弟子，然后发愿这个建这个东林大佛。
네, 그래서 94년도 음력설에 저희들 사부 대중들 같이 법회를 하면서 독림대불을 세우다는 마지막 총결을 지었습니다.
春节发完愿之后，到3月6号他就走了， <laughs> 这个然后余下来这个真正建大佛的这个众人就落在我们传印长老跟大安和尚的身上。
네, 그래. 근데 과일 스님은 예, 음력설에 서원을 세우고 그리고 3월 6일 날에 열반 드셨습니다. 그 후에 또 그 후에 방장 스님, 네, 전인 스님하고 지금 현재 방장 스님, 대한 스님이 그 대불 세우는 서원을 받았습니다. 이어왔습니다.
这个真正的这个开始建设是2007年，就是那边才奠基，东林大佛那边开始啊。
예, 그래 저희들이 오후에 가서 참배하게 되는 독림대불 바로 시작하기로는 저희들이 2004년부터 시작했습니다.
一直到13年这个大佛建起来，然后17年就是贴金等等等装帐贴金，这个开光就是完成，然后对外开放。17年。
그리고 2013년도까지 거의 다 완공됐고 2017년에 점안식을 했습니다. 예, 그때 보면 다 독림 대불 있지 않습니까? 대불상에 금박 다 쏘았고요.
这个大佛建成以后的话，就是对海内外的信众，都有很大的这种吸引力啊，就是像春节期间啊，就是有100多万人，100万人次的这个游客，嗯。
그래서 저희들이 동림대불을 조성한 다음에 많은 분들이 동림사와 동림대불을 참배했고 음력설이 일주일 휴식인데 그 일주일만 해도 그 보시면 예, 거의 한 몇십만 명이 오고 1년에 100만 명이 온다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最多了一天的话，就是有11万多人次啊，嗯。
예, 그 제일 많을 때는 하루에 동림대불 참배하는 분들이 11만 명.
啊，是这个成为了这个庐山这个景区里面这个排在第一热点啊。然后第二的话就是我们主厅。 <laughs>
네, 그래 저희들이 이 지역에서는요 제일 인기 있는 것이 저희들 오늘 오후에 가게 되는 그 동림대불, 그 다음에는 보면 동림사 본사찰입니다.
因为这边的话就是景点的话，它不收费，都是免费的，都是免费的。这个相对来说各方面的服务都还是做的不错，嗯。
그리고 우리 동림사나 그 동림대불이나 입장권이 없습니다. 무료로 개방합니다.
进到寺院的话，它没有门票，然后就是赶到这个吃饭的点，都还可以，就是游客都可以免费吃饭的，嗯。
네, 그래서 저희들이 동림사 이 사찰 참배해도요, 참배하고 마늘에 그 저희들이 그 점심 공양 시간에 오셨다 하게 되면 공짜로 공양도 해드립니다.
然后呢，这个经书啦、播经机啦等等都是免费发放。另外的话，就是我们还有这个茶食啊，有茶、有果汁、有咖啡，都是免费给大家的。
네, 그리고 저희들이 그 뭐 불교용품 기념관에 가시면요, 저희들이 그 불화, 아미타불상이나 예, 다 공짜로 드리고, 그리고 차, 주스, 커피도 다 공짜로 제공합니다.
这个实行这种免费的这种模式的话，就是能够让更多的人得到这种真实的利益。要不的话收费的话，有些人可能就没钱就进不来了。
네, 그래 저희들도 중국에도 그렇습니다. 마늘 입장권을 받으면 어떤 분들은 돈이 없는 분들은 못 와요.
嗯。
예, 그래 무료로 한번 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마음으로서 갚이 받고, 예, 많은 분들이 이곳에 와가지고 저희들이 아미타불 영향을 많이 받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大安和尚这个心量来说，也从这个东林寺的常住来说，这个都是希望这种免费的这种模式能够长久的运作下去。东林大佛那边就竖了一个牌子，永久免费，这是对大众的一个承诺。
예, 그리고 이게 동림사도 그렇고요. 동림대불에 가시면 특별히 동림대불에는 비석을 세워놨는데 비석에는 뭐라는가 하면 영원히 무료로 제공하겠다.
오, 네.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这个就全年我们有4个最大的法会，就是2个夫妻，五一、11夫妻。然后呢，这个4月份有个菩萨戒，也都在5月份，就是4月初8前后，4月初8之后啊。然后的话，还有个10月的这个就观音菩萨诞呢，就9月19之后了一个这个菩萨戒，就是等于说5月份有夫妻菩萨戒，10月份有个夫妻跟菩萨戒，这个人数都是非常多。
네, 그리고 이 동림사는 보면요, 1년에 보면 4번의 저희들이 큰 행사가 있습니다. 5월 달에 저희들이 불칠 불교 저희들이 활동하고, 예, 그 다음에 보살계, 10월 달에도 보면 또 불칠 활동하고 보살계 있습니다.
就是寺院的话住不下，大佛那边也住不下，就是我们就在外面住一些酒店，就给这些来的信众去住啊。然后就是这个，夫妻话会超过1万人，然后菩萨戒的话就是大概在7000人。
네, 그래 저희들이 보살계 받는 그때는 저희 7,000명이 참가합니다. 그리고 불칠이라고 일주일 동안 기도 법회할 때는 거의 10,000명이 와요.
出去这个夫妻了，菩萨戒这都是给这些久修的居士准备的，然后余下来还有这个一些针对这个年轻的知识分子，18岁到35岁，就大专以上文化程度的，啊。
네, 그래서 저희들이 보통 보살계는요, 예, 열심히 기도하는 보살님들 상들하고, 예, 그 다음에는 또 18세부터 35세 그 사이에 젊은이들도 보면 또 저희들이 그 위에서 하는 또 활동도 있습니다.
对。夏令营，夏令营啊，就是针对18岁到35岁夏令营。另外的话，还有针对这个知识分子跟这个公司高管的，有叫这个净土文化这个体验班。
네, 그래서 저희들이 그 학생들한테는 여름방학에 이곳에 오셔가지고 체험하게 하고, 그리고 저희들이 회사에 뭐 출근하는 분들은 보면 정토 문화 체험.
불러도 극락 간다고 하는데 우리가 한 시간 동안 아미타 기도를 했는데 우리도 극락 갈 수 있는가 여쭤보세요.
예, 佛经上写了，就是念10遍阿弥陀佛就可以成佛了。
스님도 그러시는데.
我们今天在念佛堂念了1个小时，我们都可以成佛了吧？
우리 스님 주시라.
这个将来必定成佛啊。因为这个往生最关键的话，就是还是在命终的时候啊，命终的时候，这个我们有这个有极强的这种信愿之力的话，是没问题的，没问题。我们最大的障碍在哪个地方呢？就是佛来了，我不肯走，我一定要把孩子这个养成怎么样啊？比如要孩子成家了，或者孙子长大了，等等等等，我们不肯走的时候，这佛就没有办法。那时候，如果说我们愿意走的话，是往生是比较简单的。
예, 여러분들 이번에 오셔가지고 1시간 동안 기도하면서 아미타불 부처님의 정토세계 가는 티켓을 받았습니다, 이미. 이거 하나였고, 두 번째는 뭔가 하면 아미타불 부처님이 네, 저희들 모시러 올 때는 모든 애착심을 버리고 가야 돼. 그렇지 않고 여러분은 뭐, 아, 우리 아들이 제대로 크는지 손자가 손녀가 제대로 크는지 생각하면 안 돼. 가실 때는 그때를 놓치지 말고.
今天的念佛的话，是一个强大的往生这个种子。但是我们过了之后的话，还是要经常的这个要念佛啊，因为如果说我们不念佛的话，就会念烦恼去了。
네, 그래 여러분들이 오늘 와가지고 동림사에서 염불법회에 참여함으로 해가지고 극락세계의 연꽃의 종자를 심어놨습니다, 이미.
另外的话就是，你们在寺院里面会经常念佛或者是诵经吗？
그 절에서도 모두 그 염불 하시죠? 네, 쓰더 念佛이제.
啊，是的，对，这种共修的话，就是力量远远比自己去修的力量要大很多。
예, 저희들 절에서 같이 하면요, 그 에너지가 집에서 혼자 하기보다도 더 큽니다.
因为共修的话，就用我们现在话说，你这个互相加持的一个很强大的场啊，这个当自己修的时候，很多时候就容易懈怠。
네, 혼자 하게 되면 모든 장애를 받는데 같이 하게 되면요, 다른 분들 그 가피로 인해 가지고 내 가피도 같이 받습니다.
네.
아미타불.
합장입니다.
선물.
황토 바닥에다가 자갈을 깔았네요.
자, 하나씩 받아가세요.
对，确实需要的话就拿啊。
자, 하나씩 받아가세요.